안녕, 난 다윗이야. 오늘은 내가 양떼를 지키기 위해 만들었던 물맷돌을 너희들에게도 알려줄 거야. 맞아, 난 이 물맷돌로 거대한 골리앗을 물리쳤지. 고작 돌멩이 하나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냐고? 사실 난 목자로서 양떼를 지키기 위해 물맷돌 던지기를 수도 없이 반복하며 훈련했어. 사자와 곰과 맞서 싸울 때마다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기게 해주신 거라 믿어. 자, 얘들아, 그렇다면 함께 만들어 볼래? 먼저 종이컵 아랫부분을 잘라내고 풍선, 테이프, 신문지를 준비해줘. 종이컵 아랫부분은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 다음으로는 풍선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낼 거야. 그 다음에는 잘 묶어줘. 그 다음으로 종이컵 아랫부분을 풍선으로 씌워줄게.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잘 붙여주는 게 좋겠지? 어때? 잘 따라오고 있니? 혹시 색연필이 있다면 자신의 물맷돌을 멋지게 꾸며보는 것도 좋아. 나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보겠어. 이제는 돌멩이를 만들 거야. 신문지 또는 종이를 작고 단단하게 구겨봐. 어때? 나처럼 잘 나가니? 남은 종이컵에 내가 싸워야 할 것을 적어서 물맷돌로 맞춰보는 것도 좋아. 예를 들면 엄마한테 대들기 또는 친구를 질투하기 같은 것 말이야. 어? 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골리앗을 같이 물리치는 거야.
예배 시간에 들지 않아요.